아, 그때 그 씨발 상대 정글이 그거였는데 내가 녹턴으로 가정을 씨발 존나 했거든 씨발.
아, 진짜? <laughs>
존나 못하더라고 브론즈 새끼들. 그리고 뭐 씨발 이번에 바뀐 거 씨 애쉬랑 세주아니랑 리산드라랑 셋이서 자매로 설정 바뀌었던데 뭐 씨발 알 바 없고. <laughs> 모매한 실론즈들이 오늘도 인롤만 시전 중이구나. 뭐래 얼랭 새끼가. <laughs> 얼랭이어도 너들과는 클래스가 다르다는 걸 잊지 않아줬으면 한다. 이 몸은 골드와의 라인전도 초반에 승률 60의 환상적인 엘리트라고. 개소리하고 앉아있네.
실성했나?
<laughs> 꼭 우물안 개구리 새끼들이 랭겜도 안 돌려보고 자기는 배치만 무조건 골드 못해도 실버라 그러더라.
리얼.
<laughs> 아니 병신들아, 나는 멍청한 배치충들과는 다르게 확실한 증거가 있잖아. 진짜 나는 아무리 못해도 골드는 간다니까?
지랄.
<laughs> 아 진짜 니들 일주일만 기다려봐라. 배치 보고 골드 간다면 철저히 짓밟아줄 테니까 기대해라 진짜. 일주일 후. 응? 브론즈?
브론즈?
브론즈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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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론즈! 꺼져 미친놈들아 좀! 브론즈가 말을 한다!
말도 할 줄 알아?
브론즈가 걷는다!
퀵 무빙 보소!
꺼져 새끼들아, 매점 갈 거야. 브론즈가 계단을 내려간다! 내려간다!
필시심이라서 밑바닥으로 돌아가고 싶은 게야.
예이. 어서 오렴. 뭘 줄까? 피자빵 하나요. 피자빵이라. 자, 여기 있다. 브론즈에게 줄 실수는 없다! 아니 자네 지금 이게 대체 무슨 짓인가? 다짜고짜 학생에게 빵을 던지다니 이런 무리한 학생이 아니라 브론즈입니다. 이런 세상에 뭐하는가 경비원, 당장 이 극혐 새끼를 쫓아내지 않고. 어? 꿈인 건가? 아 그래 맞다. 오늘이 배치고사 보는 날이었지? 역시 골드도 이긴 승률 60의 엘리트가 그런 더러운 브론즈에 갈 리가 없잖아. 이런 초엘리트가 감히 브론즈라니. <laughs> 아, 정말 실감나는 꿈이었어. <laughs> 아들 과일 먹... 끝.